실입이 적으시거나 없으신 분도 가능하니까 붙박이장들이 모두 무료 옵션이기 때문에 스타일러 시스템장, 세탁기 건조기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무상 옵션입니다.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이 고급스럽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가 무상 옵션입니다. 지금 보시는 티비도 무상 옵션이기 때문에 몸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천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이억 후반부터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가전제품 풀옵션, 초역세권, 저금리 무려 일억 이상 할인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은 부천 심곡동 전망 좋은 고급주택에 나왔습니다. 모든 가전이 풀옵션이고요. 지금 금리도 많이 내려갔는데 주택 가격도 내려갔습니다. 지금 이억 후반이면 저렴한 금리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신혼부부 그리고 가족수가 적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실입이 적으시거나 없으신 분도 가능하니까 이 집 꼼꼼히 보시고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실부터 넉넉한 공간입니다. 네이비톤으로 된 키높이 신발장이 띄움 시공 마무리되어 있고 현관 바로 앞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도 실내가 보이지 않게 썬팅이 되어 있는 슬라이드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을 살펴볼 텐데요. 실내에서 욕실 문이 보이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넉넉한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그리고 샤워 공간도 아주 넉넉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개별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고 공기 순환 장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들이 모두 무료 옵션이기 때문에 따로 가구 구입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 살펴보겠습니다. 거의 풀옵션이라 몸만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개별 온도 조절기, 그리고 공기순환 장치, 그리고 스타일러 시스템장 다 무료 옵션입니다. 그리고 세탁실인데요. 세탁기 건조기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이고 붙박이장도 무상 옵션입니다. 만약에 붙박이장을 설치를 안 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깊은 공간이기 때문에 방은 더 넓어 보이겠습니다. 안쪽에 파우더룸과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이 고급스럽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외출할 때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세면대, 좌변기, 그리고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안방에도 있습니다.
주방도 알차게 꾸며져 있습니다. 디귿자형 싱크대 일체, 식탁 마련되어 있고요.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싱크볼도 광폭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 냉장고가 있는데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가 무상 옵션입니다. 넉넉한 거실입니다. 라인 등으로 마무리되어 있고 바닥은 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티비도 무상 옵션이기 때문에 몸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막힘없는 구조의 부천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초역세권입니다. 이억 후반부터 만나실 수 있습니다. 실입주금이 적으신 분, 신혼부부들 강력 추천드립니다. 가전제품 풀옵션, 초역세권, 저금리 무려 일억 이상 할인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좋은 집 찾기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